A 플러스 B 플러스 C가 3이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5일 때 AB 플러스 BC 플러스 CA의 값을 물었어요. 그러면 어떤 곱셈 공식을 이용해야 될까요? 생각을 해보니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2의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라는 공식을 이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대입을 하면 얘는 5, 그리고 얘는 3의 제곱이니까 9, 그리고 마이너스 2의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그러면 마이너스 2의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는 마이너스 4가 되고, 그래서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는 2가 되죠. 그래서 답은 4번.